자, 이제 맨 마지막 다섯 번째 클립 보겠습니다. 문제 두 개만 좀 터치해보고 갈 텐데요. 우리 기본 교재, 삼일회계법인 교재에 있는 문제들이죠. 일단 키포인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의 비교 어, 보셨었죠? 우리 정보 이용자에 따라서 구분된다라고 하는 거. 원가관리회계의 체계 보셨고, 원가의 정의와 특성 가볍게 보셨고, 원가 관련된 일곱 개의 개념 보셨던 거 기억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원가의 분류에 대해서 보셨는데, 이 원가의 분류 빨간색으로 안 돼 있는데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럼 이제 연습 문제 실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원가 회계가 제공하는 정보와 거리가 먼 것은, 자, 첫 번째 거 볼게요. 원가 정보의 제공을 통해서 합리적 의사결정을 위한 기초자료를 제공한다. 원가 회계의 정보를 가져다 관리적으로 활용한다 그랬죠? 맞는 내용이에요. 답 아니죠. 거리가 먼 거 찾는 거니까. 두 번째, 모든 자산과 부채에 대한 평가자료를 제공한다. 모든 자가 빠졌으면 맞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자산과 부채에 대한 평가 자료를 원가 계산하고 관련된 부분은 제공을 하는데 요 모든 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이게 답이죠. 그러니까. 자, 세 번째, 매출원가 기말재고자산 평가 근거 자료를 제공한다. 맞는 얘기고요. 네 번째, 임직원의 성과평가를 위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자, 성과평가 회계도 관리회계의 일부분이었고 원가회계에서 제공하는 정보가 관리회계적으로 활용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맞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어, 원가의 용어에 대한 잘못된 설명을 한번 찾아보세요. 원가 대상은 원가가 집계되는 활동이나 항목이다. 맞는 얘기고요. 원가 배분은 간접원가를 일정 기준에 따라 원가 대상에 배분하는 과정이다. 맞는 얘기죠? 공부했던 거 다 기억나실 거예요. 원가 동인은 원가 대상의 총변, 총원가의 변동을 유발하는 요인이다. 다양한 요인들을 말한다. 맞는 얘기고요. 그럼, 어, 근데 이제 그 다음 말이 틀렸네요. 수가 극히 제한된다. 아닙니다. 모든 요소들은 다 원가 동인이라고 불러요. 그 중에서 대표 원가 동인을 조업도라고 불렀던 거죠. 요 말 때문에 틀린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조업도는 기업 자원의 활용 정도를 나타내는 개념이다. 맞는 얘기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죠. 다 풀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시간 같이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좀 되신 것 같으세요? 저는 열심히 강의를 했고 나름 좀 잘했다라고 자부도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 이제 계산 사례들이 등장을 할 거고요. 이 전자칠판 말고 기존의 전통적인 흑판까지도 같이 이용해서 보다 입체감 있게 여러분들하고 좋은 수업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